우리의 생각과 감정은 우리의 몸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많은 의사들이 환자의 의지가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말을 하죠. 그 의지, 즉 마음의 힘이 우리의 몸을 살게도 하고 병들게도 합니다. 오늘은 내 몸에 대한 인식을 바꿔 면역력을 높이고 아픈 몸을 치유하는 데 도움이 되는 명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생각이 내 몸을 만듭니다. 내 몸이 아프다는 생각은 나를 더 병들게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몸 상태를 재창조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을 현미경으로 보면 진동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고정된 상태가 아닙니다. 건강하지 않다는 생각의 파동이 내 몸을 계속 그렇게 만들기도 합니다. 우리는 원래 생명력이 강한 상태로 태어났습니다. 아픈 곳에 계속 집중하고 생각하면 걱정과 불안으로 계속 그런 일들만 눈앞에 펼쳐지게 되고 그 생각이 나를 더 병들게 합니다. 지금부터 건강에 대한 불안감을 내려놓고 우리 안에 이미 가지고 있는 건강과 생명력이 있는 그대로 깨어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명상하기 좋은 자세로 앉거나 앉기 어려운 경우라면 편안하게 눕습니다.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하고 내쉬면서 심호흡을 해보겠습니다. 코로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하고 내쉽니다. 자신의 호흡에 맞게 두세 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이제 치유의 빛이 몸 가득 들어온다고 느끼면서 숨을 들이마시겠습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 치유의 빛이 숨 가득 몸 안으로 들어오고 후 내쉽니다. 숨을 내쉴 때 병에 대한 걱정과 두려움이 숨과 함께 빠져나가고 건강과 치유의 황금빛 에너지가 몸 가득 채워집니다. 황금빛 에너지가 호흡과 함께 들고 나갑니다. 숨이 들어오는 가슴부터 밝은 황금빛 에너지가 채워집니다. 숨 들이마실 때 황금빛 에너지가 가득 채워지고 내쉴 때 병에 대한 걱정과 두려움이 입을 통해 모두 빠져나갑니다. 호흡이 계속될수록 치유의 빛이 내 몸 전체를 따뜻하고 환하게 채워줍니다. 내쉴 때 몸이 이완되면서 통증이 함께 빠져나갑니다. 자신의 호흡에 맞춰서 치유의 빛 에너지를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이제 편안하게 코로 호흡합니다. 황금빛 치유의 에너지가 자연스럽게 들어와서 온몸 세포 가득 채웁니다. 숨을 내쉴 때는 몸을 불편하게 하는 모든 통증이 빠져나갑니다. 아픈 곳이 있다면 그곳에 마음을 두고 자연스럽게 호흡해 봅니다. 황금빛 치유 에너지가 내 안에 있는 생명 에너지를 깨웁니다. 간혹 두려운 마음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대로 지켜보세요. 받아들이시고 계속해서 호흡합니다. 통증과 병에 집중하지 마시고 나는 내 호흡을 할 뿐입니다. 저절로 자연스럽게 호흡이 일어나고 저절로 치유가 됩니다. 잠시 동안 온전히 호흡에만 마음을 두겠습니다. 나는 치유되었습니다.
나는 건강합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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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치유의 빛이 내 몸 전체를 가득 채웁니다. 빛이 내 몸을 채우고 몸 전체를 밝혀줍니다. 이 빛이 캡슐이 씌워진 것처럼 몸 주위를 감쌉니다. 밝은 황금색 빛으로 몸이 점점 빛납니다. 내 몸이 점점 빛이 납니다. 생명의 빛으로 온 몸이 가득 채워집니다. 자연스럽게 호흡할 때마다 내 몸 세포 하나하나가 생명력이 깨어나고 더욱더 밝아집니다. 내 몸의 생명력을 믿어주세요. 걱정과 두려움으로 나의 생명력을 더 이상 막지 말고 이 생명의 빛을 받아들이세요. 나는 치유되었습니다. 나는 치유되었습니다. 나는 치유되었습니다. 나는 건강합니다. 나는 건강합니다. 나는 건강합니다. 이제 내 몸에게 들려주고 싶은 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이야기를 해주세요.
내 몸의 모든 세포가 깨어났습니다. 내 몸은 치유되었습니다. 몸이 건강하게 회복되어 감사합니다. 천천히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하고 내쉽니다. 한 번 더 숨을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하고 내쉽니다. 양 손바닥을 비벼서 따뜻하게 만들어 보세요. 따뜻한 손바닥을 오목하게 해서 두 눈에 갖다 댑니다. 깜깜한 상태에서 눈을 깜빡깜빡 떠보세요. 양손을 천천히 눈에서 떼고 한 번 더 양손을 따뜻하게 비벼서 얼굴을 정성스럽게 쓸어줍니다. 머리도 쓸어주고 목, 어깨, 팔도 정성스럽게 쓸어주세요. 사랑스러운 내 몸을 쓸어줍니다. 가슴에서 배로 쓸어주고 두 다리도 쭉 뻗어서 두 손으로 쓸어주세요.
오늘 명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